step1 1번 볼게요. A가 0에서 1 사이고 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얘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X 대신에 얘를 대입을 해볼게요. 대입을 하면 여기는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 더하기 2, 뒤에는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 마이너스 2. 앞에는 A 더하기 A분의 1의 제곱이 되고 뒤에는 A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이 되죠. A가 0에서 1 사이면은 얘는 양수니까 그냥 나와요. 이렇게. A 마이너스 A분의 1은 A가 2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2분의 1 빼기 2분의 1분의 1이라서 2분의 1 빼기 2가 돼서 음수가 되거든요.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원래 있었기 때문에 얘가 그냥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더하기 a 마이너스 a분의 1. 정답은 2a 이렇게 됩니다. 2번 임의의 두 양수 a, b에 대하여 다음을 간단히 하면 통분을 할 건데 여기 분모를 루트 a의 제곱이니까 루트 a 곱하기 루트 a 더하기 루트 b 이렇게 분모를 바꿔주고 얘는 분모를 루트 b의 제곱이니까 루트 b로 묶어내면은 루트 b 더하기 루트 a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얘랑 얘랑 통분을 뭘로 하냐면 루트 a, 루트 b, 루트 a 더하기 루트 b 이렇게 통분하자고. 그럼 분모가 루트 a, b, 루트 a 더하기 루트 b 이렇게 통분이 되죠. 그럼 여기에다가는 루트 b를, 여기에다가 루트 a를 곱하는 거니까 분자는 루트 b 더하기 루트 a가 돼요. 그럼 여기에는 이 부분이 약분이 되고 남는 게 뭐겠어요? 루트 a, b 분의 1 이렇게 되죠. 정답은 4번 이렇게 됩니다. 3번 무리함수 정의역이 4 이상, 치역이 2 이상일 때 다음 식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 A가 0보다 크면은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잖아요. 맞죠? 그럼 정의역이 4 이상이라는 건 여기 x값이 4란 얘기예요. 근데 여기 x값은 분모가 0, 아니 근호안이 0 되는 x값. 근호안이 0 되는 x값이 뭐야? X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뭐가 된다고? 4가 된다고요. 그러니까 b는 얼마? 마이너스 4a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요게 x좌표가 마이너스 a분의 b면은 요게 y좌표는 뭐예요? 마이너스 a분의 b를 넣으면 c가 나오잖아. 요게 y좌표는 c야. 그럼 치역은 c 이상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c가 뭐란 얘기예요? 2다. 이런 얘기입니다. B 대신에 마이너스 4a, c 대신에 2를 집어넣어 봐라. 얘는 4a분의 4a제곱 그대로 두고 b 대신에 마이너스 4a 넣으면 마이너스 8a, c 대신에 2를 집어넣으면 4. 정리해보자. 4a랑 얘 곱하면 a, 4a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2, 4a랑 얘 약분하면은 a분의 1 이렇게. 그럼 a 더하기 a분의 1 뭘 이용해야 되겠어? 문자가 역수관계 있으니까 산수 기하평균 이용하면 되죠. 크거나 같다. 2배 루트 서로 곱하면은 1, 마이너스 2는 그대로. 2 마이너스 2니까 어떻게 돼요? 0이죠. 최소값은 0이다. 이렇게 됩니다. 4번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무리함수가 지나가는 4분면을 고르시오. 이렇게 얘기했어. 점근선이 분모가 0 되는 x값, x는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가 음수죠. 그럼 a, b가 부호가 같다라는 얘기거든. A, B, C, D 이렇게 있을 때 일단은 a하고 b가 부호 같은데 a가 양수니까 플러스 플러스다 이런 얘기야. 두 번째, y에 대한 점근선은 a분의 c잖아요. Y는 a분의 c, a분의 c도 지금 양수죠. 얘가 0보다 크다. A하고 c도 부호가 같다고요. 그럼 여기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x 대신에 0 대입하면 y가 양수인데요. X 대신에 0 대입하면 y는 0을 넣으면 b분의 d죠. B분의 d 넣어도 뭐가 되냐면 양수가 돼요. 그럼 b하고 d도 부호가 같다. 근데 b가 플러스니까 d가 플러스다. A, B, C, D가 모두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플러스니까 그냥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아래로 이렇게 A, B 확대만 되는 거니까 방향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B가 양수니까 얘가 0 되는 x값, bx 플러스 c 0 되는 x값, 콤마 d 여기서 c가 시작을 하겠죠? 얘가 0 되는 x값이 뭐야? X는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돼요. 근데 bc가 둘 다 양수니까 얘는 0보다 작잖아요. 음수 콤마 d가 뭐예요 지금? 양수죠. 음수 콤마 양수에서 시작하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음수 콤마 양수 이쪽에서 시작하고 모든 부분이 다 양수니까 어떻게 돼요? 방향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지나는 4분면은 1사분면, 2사분면. 정답은 2번 이렇게 됩니다. 5번 무리함수 그래프에 대하여 보기 중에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부터 보면은 y는 루트 마이너스 4x의 그래프와 겹쳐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 있는 이 부분은 마이너스 4로 묶어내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4로 묶어내면은 x 마이너스 1 더하기 3 이렇게 되죠. 얘는 기본형이 뭐겠어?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x 얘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여기 앞에는 지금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라는 게 있죠. 근데 거기는 이제 마이너스가 없잖아. 마이너스가 붙으려면 어떻게 했어야 되는 거야? X축 대칭을 했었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평행 이동만으로는 y는 루트 마이너스 4x가 얘가 되진 않아요. 대칭 이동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라고 볼 수 있고요. 니은은 마이너스 4분의 4분의 5,0을 지난다. 대입을 해보면 되는 거죠, 이거는. Y 대신에 0, x 대신에 마이너스 4분의 5를 넣어보는 거죠. 마이너스 4분의 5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4분의 5를 넣으면 마이너스 5, 9, 3, 마3, 0 이렇게 되네. 4분의 5를 넣었더니 y가 0 되네요. 니은은 맞아. 디귿 볼게요. 디귿은 4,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그래프 형태 1,3이죠. 일단은 1, 1, 2, 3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이제 방향이 어딘지 볼 거예요. 근데 원래 기본형에서 봤을 때 마이너스도 붙어 있고 x에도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X 대신에 마이너스 x에 대입한 y축 대칭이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넘어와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했다고 하면 원점 대칭이잖아. Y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하면 x축 대칭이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x축 대칭, y축 대칭이 다 있었다는 얘기야. 그럼 기본이 이쪽으로 가는 건데 x축 대칭하면 이렇게 되고 y축 대칭하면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 그럼 x 대신 0 넣어볼게. 0 넣으면 어디야? 1이죠. 여길 지나야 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네. 1을 지나면서. 그럼 문제에서 4, 4분면 안 지난다. 맞는 얘기네. 정답은 니은, 디귿 이렇게 됩니다. 6번 루트 x 플러스 2는 x 플러스 k가 서로 다른 주실근을 가질 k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나온 거야. Fx는 gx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Fx는 루트 x 플러스 2하고 gx는 x 플러스 k라고 놓고 교점이 두 개다 이렇게 하라 그랬잖아. Fx는 루트 x 플러스 2 어떻게 그려요? 마이너스 2에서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죠. 0 집어넣으면 루트 2죠. 여기 루트 2라고 합시다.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요게 fx는 루트 x 플러스 2. Y는 x 플러스 k랑 교점이 몇 개가 되고 싶다고요? 두 개가 되고 싶다고. 자, 요 점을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2,0을 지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교점 두 개죠. 얘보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교점이 하나죠. 그럼 교점이 계속 두 개다가 언제까지 두 개야? 얘가 이렇게 접하게 되면은 교점이 하나죠. 접하면 교점이 하나니까 마이너스 2,0 지날 때부터 접할 때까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첫 번째, 마이너스 2,0 지날 때로 쓸까요? 마이너스 2,0을 대입해보자. 0은 마이너스 2 플러스 k. k가 얼마? K가 2. 그럼 2보다는 커야 되죠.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2보다는 크거나 같다. 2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고요? 접할 때. 접할 때니까 얘를 연립해서 얘를 이용해가지고 2차 방정식 만들고 판별식 D는 0 하면 되겠죠? 저 주어진 식 양변 제곱하면은 x 더하기 2는 x제곱 플러스 2kx 더하기 k의 제곱, x의 제곱 우측으로 넘길게요. 더하기 2k 마이너스 1의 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2는 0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판별식 해야 되겠죠? D b제곱 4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k제곱 플러스 8. 얘가 0 된다 이거죠. 그럼 4k제곱 약분 되고요. 4k가 9니까 k는 4분의 9 이렇게 나왔어. 그럼 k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K의 범위는 2보다는 크거나 같고 4분의 9보다는 작다가 돼야 되죠. 4분의 9일 땐 접해서 한 점에서 만나니까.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베타에서 알파 빼라. 얘에서 얘를 빼면은 정답은 4분의 1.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7번 fx의 그래프와 역함수 f inverse x의 그래프의 두 교점 사이 거리가 2루트 2일 때 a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네.
원래 함수하고 역함수의 교점의 x좌표는 원래 함수하고 y는 x의 교점의 x좌표는 서로 같은 거죠. 그럼 fx 대신에 x를 집어넣으면은 루트 2x-a는 2가 넘어가서 x-2 양면 제곱하면은 2x-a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 더하기 a는 0. 얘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게 교점의 x좌표죠. 교점의 y좌표는 둘 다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니까 교점의 좌표는 알파 콤마 알파, 베타 콤마 베타, 이게 교점의 좌표야. 근데 두 교점 사이 거리 2루트 2라고 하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여기에다 루트를 씌우면 그게 뭐가 됐다고요? 2 루트 2가 됐다 이런 거죠. 결국에 루트 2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뭐가 됐다는 거야? 2 루트 2. 그럼 알파 빼기 베타가 얼마? 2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이 뭐죠? 알파 더하기 베타가 6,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4 더하기 a. 근과 계수관계 이용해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은 4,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36, 마이너스 4에다 얘를 곱해 쓸게요. 16 마이너스 4a. 4a는 20 넘어오면은 16, a는 4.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8번 유리함수와 무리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얘는 뭐 정해져 있는데 얘를 봐봐요. 얘는 얘가 0 되는 x값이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k, 0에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를 그려놓고 마이너스 k, 0이라는 게 뭐야? y좌표는 정해져 있으니까 x좌표만 움직여 보면서 교점이 두 개가 되게 만들면 되는 거죠. 쟤를 그려보자. 점근선은 x는 1, y는 1. 자, 점근선이 x는 1, y는 1. X 대신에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에요. 0, 마이너스 1을 지나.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거든. 이렇게. 마이너스 k, 0이라는 거는 x축 위에 시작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X축 위에 시작점이 있는데 교점이 두 개가 되려면 보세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면 교점 두 개 안 되죠. 적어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요 점을 지나게 이렇게 그리면 교점이 두 개죠. 근데 이 점부터 이쪽으로 가는 건 다 되겠죠? 왜? 여기에 마이너스 k를 잡으면 이렇게 되면서 교점이 두 개가 되는 거거든. 이쪽은 무조건 된다고. 우리 뭐 찾으면 돼요? 여기 x좌표 찾으면 되겠죠? 여기 y 대신 0 넣어서 x좌표 찾으면 된다 이거죠. Y 대신에 0을 집어넣으면 0은 x-1분의 x 플러스 1. X가 뭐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1이라고. 요게 x좌표가 뭐냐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잖아요. K는 1보다 크거나 같다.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범위를 구하라. 이렇게. 됐습니까?